안녕하세요, 비비안입니다. 오늘의 도전은 신조어를 알고 신조어를 저희 딸과 함께 대화를 해보는 건데요. 저희 딸이 요즘 사춘기라 과연 저랑 어, 깊은 대화를 해줄지 모르겠지만 한번 좀 더 우리 딸과 친해지기 위해서 제가 신조어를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신조어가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한번 도전! Yes! 해보겠습니다! 먼저 신조어에 대해서 제가 좀 배워볼 건데요. 제가 좀 잘 모르지만 여러분 그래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설참. 설, 눈설자 아닐까? 설, 참. 눈이 참하다. 눈이 참하다. 눈이 하얗다. 설참. 설.
원장님이 지금 하시는 유튜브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네. 아, 설렁설렁 참견하다. 설참. 대충 참견하다. 설참. 그게 맞아요. 맞죠? 아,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듯. 아, 이거 아니, 왠지 저 갑자기 이십 대 된 것 같은, 어린애가 된 것 같은 느낌? 아, 나중에 예린이 오면 꾸안꾸해. 너 꾸안꾸한데? 이래야겠다. 다음은 뭐죠?
다음 문제는
구취? 구취 냄새 난다는 거잖아요. <laughs> 구취. 입에서 냄새가 나다. 구취. 이게 무슨 신조어예요? 그렇지 않아요? 너, 너도 구취 있니? 내 냄새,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입에서. 그, 아까처럼 말, 두 단어라는 거잖아요. 아, 알겠다! 사람을 구하고 취업한다. 자만. 야, 자만추는 좀 쉬워 보이지 않냐?
어?
어? 자만. 자, 뭐? 자만. 자만추? 자만. 자만을 추구하다. 좋못사? 좋은, 좋은데 못 사면 억울하다? 임시구독! 사람을 바르게 사랑을. 별 다 줄. 아, 알 것 같아요. 별까지 다 따서 줄게.
오, 틀렸어요.
하, 신조어는 정말 여러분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너무 힘든 말이고요. 아, 그리고 금방 까먹어가지고 이 단어를 이용해서 제가 우리 채린이랑 한번 통화를 해볼게요. 과연 근데 우리 채린이도 중딩이긴 하지만 이 단어를 알까라는 의심을 하고요. 네.
얘
왜요?
여보세요?
왜?
뭐해?
머리 감았는데?
그래? 너 엄마랑 신조어 한번 얘기해볼래? 너 설참 알아? 설참?
뭐?
설참.
설참?
어.
설명 참고다.
우와. 그러면 너 유튜브에 구취한 적 있어?
어.
내 거도 설마 구취한 거 아니야?
안 했어. 맨날 맨날 좋아요 누르잖아.
그래? 어, 고마워. 구취 안 해줘서. 야, 너 근데 엄마 거 이, 임구한 거 아니야? 임구?
어.
아, 진짜? 야, 너 정말 꾸안꾸하구나, 채린아. 어?
나는
어? 너 진짜 꾸아, 꾸안꾸야, 너. 대박이야. 나는 채린아, 엄마가 좋못사 한다, 너한테. 진짜 알고 있니?
뭐?
존못사 해.
동거사이가 뭐야?
존못사. 몰라, 너 이거?
이게 유혹 아니야?
<laughs> 욕 아니야, 존못사. 몰라?
못생겼다.
참, 내가 너한테 설마 못생겼다 얘기하겠니? 존못사 모르냐고. 와, 정말 너 진짜 이래서 어떻게 중딩 친구도 말라, 만날라고 그래.
안 줄여.
어?
안 줄인다고.
안 줄인다고?
어.
니네 다 별다줄 하잖아.
안 줄인다고.
<laughs> 줄인다고 니네 별걸 다 줄여가지고 어른들 말 못 알아듣게 하는 거잖아. 이 꾸안꾸야. 여보세요? 끊었니? 아, 이제는 제가 너무 궁금해서 지금 우리 채린이와 이런 대화를 통했잖아요? 과연 우리 조카와 이런 대화가 통할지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여보세요?
네.
안녕?
<laughs> 왜요?
너 이모 유튜브 임구했어?
유튜브?
어.
이거 유튜브예요?
어. 그러면은 구치가 뭔지 알아?
구독 취소 아니에요, 그거는?
그건 맞아. 그러면 너 설참은 뭔지 알아?
설명 참고?
그래? 그럼 너, 너 근데 이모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뭐요?
좀 나, 자연, 자만추를 할 때는 좀 꾸안꾸하고 가, 만났으면 좋겠어. 어? 너 너무 좀 과해. 꾸안꾸 하면 안 돼?
제가 뭐가 가해요? 저 안 가해요.
꾸안꾸 하란 말이야. 너무 과하다고.
알겠어요.
그리고 니네들은 왜 말할 때 별다주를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이모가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laughs> 주민아, 너 유튜브 이미 임, 임구했어?
여보세요? 예.
이모 거?
아, 예, 예, 예.
아, 진짜?
예, 뭐, 뭐요?
임고했냐고.
그게 뭐예요?
<laughs> 너 이모 거 유튜버 구취한 거 아니야? 알았어. 안녕. 존못사해.
네.
다 하네요. <laughs> 우리 준민이만 빼고 다 해요. <laughs> 준민이는 나이가 사십 대로 판명됐어, 얘는. <laughs> 나머지는 다 존못사는 모르고 다 아는 거. 우리 채린이도 존못사 빼고 다 아는. 아, 우리 채린이와 우리 한비와 젊은 친구들과 함께 불소, 불타는 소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신조어로. 자, 여러분. 오늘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조구 하도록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비비안이었습니다. 안녕. 별소, 별소. 아, 너무 어려워요. 별소. 별걸 다 소통한다? 아닌데? 뭐였지?